이천이십육 년 대박나는 띠에 대해 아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더욱 상세한 내용은 뒤에 추가로 공개되니 채널 고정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개띠입니다. 개띠분들, 인생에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나는 늘 남 좋은 일만 시킨 것 같다. 참고 버틴 게 미련했었나? 이천이십육 년은 그 질문에 답을 주는 해입니다. 개띠는요, 사람을 버리지 않고 인간관계를 지키면서 여기까지 온 띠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엔 사람이 곧 자산이 되는 해입니다. 혼자 끙끙대지 마십시오. 부탁할 수 있을 때 부탁하고 받을 수 있을 때 받아야 합니다. 이 나이에 도움받는 걸 부끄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말띠입니다. 말띠는 인생을 쉬지 않고 달려온 띠입니다. 일을 벌리고 책임을 지고 가족을 먹여 살렸죠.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말띠는요, 더 뛰라는 해가 아닙니다. 불안한 모든 걸 정리하라는 해입니다. 이 나이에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남기느냐입니다. 질질 끌던 일, 수익 안 나는 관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과감히 접어야 돈이 남습니다. 그래야 이천이십칠 년도에 들어오는 좋은 운을 받아 이천이십팔 년도에 높이 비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는 자존심으로 살아온 분들이 많을 겁니다. 원래 호랑이라는 동물이 그렇습니다. 내가 이쪽 바닥에 오래 있었다. 내가 다 겪어봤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 말을 시험에 들게 하는 해입니다. 혼자 하면 막힐 것이고 사람을 쓰면 열릴 것입니다. 특히 아랫사람 말, 후배 말, 자식 말을 잘 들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 말 속에 이천이십육 년에 좋은 기운을 받아먹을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 이걸 받아들이는 순간 호랑이띠의 기운은 크게 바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요즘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우리 중년분들 잘 살고 싶다는 말도 조심스러워지는 나이잖아요. 이 나이에 뭘 더 바라냐, 이 정도 했으면 됐다, 이제는 지쳤다, 이런 말 남이 하면 화나고 내가 하면 마음이 서늘해집니다. 그런데요, 이천이십육 년은 그런 마음을 그냥 두지 않는 해입니다. 포기할 사람은 확실하게 포기하게 만들고 버텨온 사람에겐 딱 한 번의 판을 더 깔아주는 해가 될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어떤 띠가 살아남고 누가 다시 돈과 자리와 사람을 잡느냐, 그 구조를 아주 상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한 해입니다. 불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젊은 사람 손에 있으면 활력인데 경험 없는 사람이 쥐면 사건 사고가 터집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은 젊은 사람보다 경험 많은 사람이 훨씬 유리한 해가 될 겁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욕심을 버릴 수 있는 경험자에게만 이 말이 해당된다는 겁니다. 개띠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개띠분들, 인생에서 이런 순간 많았을 겁니다. 내가 손해보는 쪽이 낫지, 관계를 깨는 것보단 내가 참자, 이게 미덕처럼 굳어져 버린 띠가 바로 개띠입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사람 좋다는 말을 듣고 중년 이후에는 왜 나만 이렇게 살았지? 왜 내가 이렇게 바보 같았지? 이 생각이 드는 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요, 그 질문에 답을 주는 해입니다.
개띠는 사람을 지키며 쌓아온 시간이 이천이십육 년에 자산으로 환전되는 해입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 개띠는 혼자 고생했던 구조에서 사람을 쓰는 구조로 뒤바뀝니다. 누군가 대신 움직여주고 누군가 연결해주고 누군가 돈길을 열어줍니다. 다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다 해야 한다 라는 생각을 내려놔야 합니다. 이 나이에 도움받는 걸 약함으로 착각하면 이천이십육 년에 좋은 운을 절반이나 허공에 날려먹는 셈이 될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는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잘 맡기는 사람이 돈을 줍니다. 이 호랑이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호랑이띠는요, 말 안 해도 다 압니다. 자존심, 체면, 내가 여기까지 온 과정. 호랑이띠는 인생을 기세로 버텨온 띠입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말 안 하고 억울해도 혼자 삼키고 끝까지 버티는 독불장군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 버팀을 시험하는 해가 될 겁니다. 그러니 혼자 밀어붙이면 무조건 막힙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은 개인의 힘보다 구조의 힘이 센 해거든요. 이천이십육 년은 개인보다 조직이나 집단의 힘이 강해지는 해거든요. 이걸 인정하면 호랑이띠는 무서울 정도로 급상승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아랫사람, 후배, 자식, 심지어 젊은 세대의 말, 말 속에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이걸 어린 게 뭘 아냐 이러면 길이 막힐 것이고 저 말에 뭐가 있나? 이렇게 들으시면 행운의 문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호랑이띠의 진짜 시험은 능력이 아닙니다. 당신이 고개를 얼마나 숙일 수 있느냐입니다. 이걸 해내면 이천이십육 년은 호랑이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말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말띠는요, 사십 대, 오십 대가 특히 많이 지친 띠입니다. 왜냐하면 말띠는 한 번도 쉬지 않고 달려왔거든요. 일을 벌리고 사람을 챙기고 가족을 책임지셨죠. 그래서 말띠 중년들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이제 좀 내려놓고 싶다. 지쳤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 마음을 무시하지 않는 해가 될 겁니다. 말띠에게 더 뛰라고 강압하지 않습니다. 정리하라고 합니다. 돈 안 되는 일, 체력만 소모되는 관계, 끌려가는 약속, 이런 걸 정리해야 말띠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돈이 남습니다. 특히 사업, 장사, 콘텐츠업에 속하는 말띠는 속도보다 마침표가 중요합니다. 질질 끌면 손해고 정리 잘하면 작게 남아도 안정이 생깁니다. 이천이십육 년 말띠는 한 방보다 지속 가능한 한 줄이 더 중요합니다. 이걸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개띠, 호랑이띠, 말띠, 이 세 띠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다들 인생을 가볍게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은 이 세 띠에게 무작정 행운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이제는 덜 애쓰고도 잘 살 수 있겠지? 그 질문에 답할 준비가 된 사람만이 이천이십육 년에 대박을 잡습니다. 장사운, 사업운, 재물운을 높이고 싶으시다면 꼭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의 흐름을 분기별로 상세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일 분기, 즉 일월에서 삼월까지입니다. 이 시기는요, 마음이 먼저 흔들립니다. 이게 맞나? 지금이라도 바꿔야 하나?
이 생각이 자주 올라옵니다. 이때 결론 내리면 실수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반은 정리의 해가 아니라 점검의 시간입니다. 이, 이 분기 사월에서 유월까지입니다. 여기가 가장 조심해야 할 구간입니다. 말, 문서, 계약, 특히 가족 간의 돈 문제, 한마디 말이 몇 년 동안 이어진 인연을 단번에 끊어놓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요, 가족 문제를 잘 넘긴 사람이 돈을 지킵니다. 이 시기에 옳고 그름보다 관계를 먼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삼 분기 칠월에서 구월까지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결과가 갈립니다. 잘 가는 사람은 이 방향이 맞구나 이 느낌이 오고요. 아닌 사람은 괜히 불안해집니다. 이때 새로운 걸 시작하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이미 하던 것 중에서 하나만 남기고 모두 버리시기를 권유합니다. 사 분기 시월에서 십이월까지입니다. 결산의 시간입니다. 이 나이에 몸이 무너지면 운도 같이 무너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후반은 돈보다 건강입니다. 무리하면 내년까지 쭉 못 갑니다. 무리하면 노후에 운세가 고작 여기서 꺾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억울합니까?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조용한 사람이 이기는 해입니다. 말을 줄이시고 불필요한 사람을 줄이시고 욕심도 줄여야만 하는 해입니다. 또한 그렇게 버텨온 시간을 돈으로 바꿔주는 해이기도 합니다. 그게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어쨌건 새롭게 시작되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우리 형님, 우리 누님들의 가정에 화목이 가득하시고 건강이 가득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초대박이 나셔서 모두 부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셨으니 꼭 그렇게 되실 겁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콘텐츠로 정중히 찾아뵙겠습니다.